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복 들어오는 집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예.
네, 오늘은 이제 용전동에 새로 이제 리모델링 할 물건, 네, 그 물건을 한번 이제 리모델링 들어가기 전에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고 어떻게 리모델링을 하고 구성이 어떻게 되고 나중에 이제 수익률과 월세를 어떻게 받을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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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이거 뭐 건물을 이제 구입하신 거잖아요, 새로.
일단은 지금 계약, 계약이 된, 상, 된 상태고요.
네. 네네네.
이제 잔금은 이제 사월 달이에요. 그, 뭐, 예, 잔금이 사월 달이고, 이제 건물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잔금은 사월 달이고. 네네.
지금 십사 년, 십, 십사 년 된 거예요.
아, 네네네.
만으로 십사 년 된 건물이 오 층 건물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상태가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급매도 엄청 싸게 샀어요.
네.
제가 계약을 했기 때문에 뭐 리모델링 하면 타산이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
네. 네네. 음, 아, 네.
예.
여기는 그 위치가 그 한남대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이라고 알고 있는.
그 길만 건너면 바로 뭐 한남대학교 들어간 이, 그 번화가 쪽이거든요.
네네.
번화가 쪽이니까 임대 수요가 실질적으로 많고, 여기 리모델링한 건물 바로 옆에도 제가 이, 삼 년 전에 그 신축을 해가지고 지금도 그 사신 분이 관리를 잘하고 계세요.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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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아, 바로 옆에도.
예, 신축을 해서 이 년 반 됐는데 지금도 이제 임대 잘 나가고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잘 나가고 있는 건물인데 전세가 이제 좀 안 나가서 그게 문제인 건지 월세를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여기 이제 방이 스물일곱 개거든요.
네.
총 스물일곱 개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그 방 사이즈는 틀리지만 안에, 안에는 화장실이라든가 뭐 모든 걸 다 다시 공사를 다 해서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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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 외부를 한 번에 다 리모델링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일단은 이제 철거부터 먼저 해야죠. 철거부터 먼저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외부, 외부도 손 보고 이제 그렇게 할 계획이죠.
네네네.
예.
음, 그럼 외부 그 옆에 건물도 신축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옆에 건물과 뭐 좀 많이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예, 예. 이제 거의 뭐 기존에도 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차피 골조는 이제 백 년 가까이 가도 이제 구조적으로 문제는 크게 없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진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한 이십 년 되면 다 부시는 그런 문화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건축비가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신축을 하면 이제 무리하게 공사비도 많이 나오고 수익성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자만 안 생기면 뭐 리모델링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훨씬 좋은 조건인 거예요, 지금 상태가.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 위주로 요즘에는 이렇게 저도 사업들 그게 계속 알아보고 있는 거죠.
네.
예, 예.
네네네. 그러면은 여기가 대지평수가 백 평이고, 아, 구십오 평.
대지가 구십오 평이에요. 구십오 평. 예, 구십오 평입니다.
구십오 평의 연면적이, 네, 백구십이 평.
연면적은 백구십이 평, 연면적이 백구십 평, 예.
어, 그럼 방이 이제 스물일곱 개?
예, 스물일곱 개요.
아, 네.
원룸이 스물일곱 개요.
그럼 원룸 구성으로 거의 돼 있을 것 같은데, 어, 나중에 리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조금 일 점 오 룸씩으로 이렇게 나눠 놓는다면 수익률을 완전 극대화할 수 있는, 네.
예. 예. 그렇죠. 수익성이 좋죠. 월, 월세로만 놨을 경우에도 수익성, 수익률이 좋죠.
네.
예.
음. 아, 그리고 오늘 마침 그 금리가 낮아졌다고 오늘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예, 금리가 이제 한 번 더 떨어져가지고 이 점, 이 점 칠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예, 그래서 좀 이제 미미하게 이제 조금씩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뭐 중장기적으로 이제 계속 금리는 당분간은 떨어질 거로 이제 예상은 되죠.
네. 음.
예.
그러면 앞으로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 있어서 어쨌든 호재거리가 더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체크 포인트를 여러 개 한번 어떻게 이제 리모델링 하기 전이니까 전 모습을 한번 보시고 나중에 후 영상도 찍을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전 모습을 한번 훑어보고 어떻게 할 것인지, 변화할 것인지 그거를 중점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네, 지금 복도 쪽을 한번 지나가고 있는데요.
예.
한번 어떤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지금 상태가?
지금 이게 십사 년 된 건물인데, 이 <laughs> 타일 자체가 진짜 깨끗해요, 진짜.
네네. 네.
이거는 진짜 최근에 붙였, 붙였다고 할 정도로 깨끗해, 진짜.
어,
그리고 뭐 떨어졌다거나 그런 게 전혀 하나도 없고, 이 천장에 지금 이 페인트 칠한 것도 깨끗해.
네네. 네.
지금 칠한 거 같아요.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진짜로. 그 다음에 이런 거.
음,
계단 난간대 스댄, 스댄으로 좀 했는데, 요게 지금, 요것도 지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네네.
처음에 할 때 제대로, 제대로 하신 거예요, 지금 이게 보면.
네네.
여기 옆에 보면 또 덧대가지고 이게 좀 힘을 더 받게, 받, 받게 해가지고 지금 신경을 많이 쓴 거거든요.
어, 네네.
보면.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건물을 되게 잘 지신 분이에요, 이분은. 십사, 십사 년 돼도 이 정도면 관리도 잘 됐고, 예, 상태 자체 처음에 신경을 엄청, 엄청 쓴 그런 건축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네. 네네.
요것도 이제 예전에 나름대로 신경 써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또 이거 설치하신 거거든요.
네.
이런 거는 이제 다 뜯어가지고 샤시, 샤시를 껴서 이제 샤시도 이제 다시 이제 하이 샤시도 해야 되고, 지금 타일 자체가 지금 엄청 깨끗해요, 지금 다.
네. 네. 네네. 음, 네네.
바닥에 돌도 엄청 깨끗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인터폰도 십사 년 전에 화상 인터폰 다 쓸 정도면은 신경을 많이 쓰신 거예요, 이게 십사 년 전에.
네네. 네네.
그러니까 방화문도 뭐 제가 볼 때는 좋은 걸로 쓰셨어요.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방 안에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어, 이천십 년 준공이다 보니까 방 안 상태가 뭐 그렇게 막 구축 같거나 뭐 이렇게 많이 안 좋거나 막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예.
네, 어느 정도 깔끔한 부분인 것 같고, 지금 여기는 아직 공실인 상태인 건데, 여기가, 네, 전에 세를 얼마 받았었죠?
예, 공실, 지금 공실이에요, 현재. 예. 그 전에 보면 삼십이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삼십이만 원.
삼백에 삼십이만 원 정도.
예, 오백에 삼십이나 뭐 삼백에 삼십이만 원 정도?
네. 아, 그 정도. 오늘은 뭐 전에 건물과 다르게 이제 리모델링을 새로 하실 부분이라서, 어, 포인트를 잡아주면서 어떤 식으로 이제 변화해야 나중에 이제 임대가 잘 나가고, 어, 방이 이제 어떻게 이제 인테리어가 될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 해...
네. 네.
네, 여기는 화장실이 조금 특이하게 돼 있어요. 지금 보면은 통유리로 이렇게, 네, 화장실을 막은 것 같은데,
예. 지금, 예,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그 약간 폭은 좁은데 길다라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붙박이장을 쫙 일자로 이렇게 짜, 짜서 세팅해 놓은 상태고, 근데 컨디션이 이제 한 십사 년 정도 된 상태에서 한 번도 손을 안 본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네.
붙박이장이든 뭐 가전제품 같은 것들이 그 십사 년 전 건데 제가 볼 때 컨디션이 나쁘진 않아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좀 유행 같은 게 좀 많이 지났죠. 약간 어떤 바닥 데코타일 색깔이라든가 천장 몰딩이라든가 뭐 전, 전, 전등이라든가 붙박이장도 이제 뭐 약간 무늬가 그 젊은 사람 좋아하는 그런 그 뭐야 뭐, 취지가 아니고 지금 요즘, 요즘에는 깔끔한 걸로 해가지고 손잡이에 대한 붙박이장이 조금 더 그런 게 보완이 되면 훨씬 낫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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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 욕실은 어떻게 하실 거죠? 리모델링은?
지금 화장실이 이제 예전에는 또 이렇게 간혹가다 하시는 분 계셨었는데 유리를 이제 그 이렇게 해놨잖아요, 현재.
네네. 네네.
근데 이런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임대 놓을 때 좀 가장 좀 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이 방 같은 경우는 현재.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일단은 밖, 밖에서 봤을 때 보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상당히 좀 안 좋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 다 철거를 다 해야죠. 철거 다 해서 <clears throat> 바닥도 이제 다 까서 방수를 다 하고, 뭐 천장 돔 같은 경우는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네. 네네.
지금 십사 년 된 됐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이런 것들을 다 걷어내고 벽돌을 다시 싸, 조적을 싸서 방수를 다시 해서 전체적으로 타일을 다시 붙이고, 여기다 다시 이제 보통 우리가 하는 목문으로 해서 화장실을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무조건.
음, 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여기 주방부터 해서 이렇게 쭉 붙박이가 있는데, 요 틀은 어떻게 그렇게 바꾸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예전에 그 당시 신경을 많이 쓰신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신경 많이 쓰셨는데 지금 혼자 사는 그 학생 유지, 유지기 때문에 너무 커요.
네. 네네.
약간 여기 싱크대 자체가 한 천백에서 천이백 정도, 일 미터 한 이십 정도만 해서 그 싱크대를 넣고 싱크대 볼도 뭐 살림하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
음, 보기, 네. 네네. 음,
근데 건축하신 분이 좀 그 여, 여자분이시거든요. 연세 드신 분인데 강, 강조하신 것 같아요.
네.
약간, 약간 뭐 아파트 뭐 살림하는 식으로 해서 주방을 엄청 크게 해놓으셨어요, 지금.
네. 형식으로. 네네.
어쨌든 크기를 절반 정도 주, 줄이고 이 안에서 충분히 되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이, 이, 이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붙박이를 넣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이제 구조를 바꿔야 되겠죠, 전체적으로.
음, 음,
그런 이런 것도 예, 예전에 했던 스타일이거든요.
네네.
모텔 붙이고 했던 그런 유행이었으니까 그런 것들 다 떼어서 타일을 요즘 유행하는 거 다 바꿔야죠.
네네. 음, 여기 공간에 좀 방이 길쭉해서 그런데 파티션이나 어떻게 조금 뭐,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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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일단 들어오자마자 지금 현관문 바로 앞에 보면 그 중문이 없어요, 중문이.
네네.
그러니까 이제 중문이 여기다 이제 조적을 짜서 나중에 되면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쪽에도 물론 있겠지만 여기다 이제 그 중문에 이제 그 중문을 만들어 가지고 소음을 진짜 차단시키는 이제 그런 식으로 공사를 다시 해야죠.
아, 예. 음, 네네네.
인테리어를 다시 해야죠.
아, 그쵸, 그쵸.
예.
현관문 쪽으로.
이렇게 하면 훨씬 낫죠, 임대 놓기가. 그렇게 하고 이제 뭐 전체적으로 다 뜯어야죠.
음, 네.
이런 거 다 철거해가지고 뭐 벽도 다 철거해가지고 다시 그 보강을 좀 하고 해가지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네네. 음, 네.
천장도, 천장 여기 다시 이제 천장을 좀 터, 터가지고 간접등을 넣어야죠.
네. 네.
간접등을 쫙 해서 기역자로 넣든 뭐 디귿자로 넣어서 간접등을 넣고, 근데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지금 이쪽 부분 좀 주방을 줄이고 냉장고 이게 들어가면 나머지 이쪽에 붙박이장을 더 이제 한 두 개 정도 더 넣을 수 있잖아요, 공간이.
음, 네네. 네. 네네.
그럼 이제 훨씬 낫죠. 붙박이장 공간이 많아, 많아지니까 들어가고, 예.
아, 옷장을 더 채운다는 말씀이군요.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이쪽이 침실 쪽인데 티비가 지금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
네네.
이쪽에다 이제 파티션을, 파티션을 짜서, 짜서 인테리어 좀 이렇게 효과도 내면서 티비를 그 파티션에다가 어, 벽걸이식으로 거는 방향으로 하면 누워서 보기도 편하겠죠.
네. 네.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뭐 공간이 좀 나오면 여기서 이제 책상 놓고 학생들이 밥을 먹는다든가 또 앉아서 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나오는 거죠.
네네네네. 네. 네네. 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최종적으로 그러면 대표님 생각에는 세를 어느, 어느 정도 이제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아, 근데 <laughs> 저도 이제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뭔지 남아야 알겠지만 그래도 사십만 원 이상 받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천에사십 정도는 나가, 나갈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 이상은. 예, 예, 예.
천에사십 정도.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벽 같은 경우도 지금은 이렇게 도배만 딱 돼 있기보다는 어쨌든 공간이 있으니까 뭐 덴바를 좀 이렇게 다 되려면 좀 양이 많이, 많이 들어가니까 뭐 절반 정도만 해서 덴바를 좀 색깔을 잘 선택해서 저 출입구까지 쫙 되면 인테리어가 좀 효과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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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깔끔하고 방이 더 훨씬 젊은 층이 좋아하니까 많이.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뭐 전체적으로 해 나가는데 무리가 없, 없을 것 같아요. 예.
음, 알겠습니다. 한번 외부로 한번 더 가서 체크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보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아까 내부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이 외부가 바로 옆에가 이제 신축으로 네, 지으신 거라고.
예. 예, 저게 이제 삼 년 좀 안 된 거거든요. 현재 삼, 삼 년, 삼 년 현재 안 됐는데 지금 같이 붙어 있어요.
예. 네네.
거의 시, 예, 시기적으로 우리 같이 진 건 아닌데 요거는 이제 삼 년 된 거고, 근데 이제 거의 땅 평수라든가 요 층수가 오 층이거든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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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건물 연면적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어, 그쵸. 이게 지금 땅 평수도 똑같고 건물 높이나 네, 면적이나 이런 게 다 똑같이 지어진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요거는 이제 그 잔금을 다 치르면 그 겉에를 이제 저렇게 돌로 해서 마감재를 하, 하던가 아니면 이제 벽돌이라든가 뭐 스타코라든가 징크라든가 어떤 취향에 맞춰서 이제 그렇게 다 바꿔가지고 전체를 다 이렇게 손을 보는 거죠.
네. 네네. 네. 네네. 네. 음, 음, 그렇겠군요.
예, 예.
그러면은 뭐 옆에 건물하고 비교했을 때 큰 외관상 차이가 안 내, 안 나게끔.
일단 뭐 전체적인 건물 땅 평수라도 이게 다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되는 거죠.
네. 네네.
예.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정말 기대가 좀 되는 건물일 것 같네요.
예, 예, 예.
음. 이제 언제 그 계획이세요? 이제 들어가는 계획이?
일단 여기 현장은 이제 사월, 사월 중순 정도, 사월 중순 정도 지금 그 잔금 날짜를 잡았어요.
네. 네. 네, 사월 중순 정도.
예, 사월 중순 정도인데 조금 당겨질 수도 있고, 뭐 사월 말까지도 뭐 시간은 저도 어차피 칠, 팔월 달 이제 그 많이 학생들이 방을 얻을 때잖아요.
네. 네. 네네.
칠, 팔월 달 예, 임대를 놓을 생각으로 이제 사월 달 정도 이제 잔금을 그렇게 할 계획이에요.
네, 여름방학 때. 음.
그 자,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럼 뭐 만약에 중간에 뭐 매매가 된다면 임대 같은 경우는 뭐 다 채우시는 건가요?
예. 이제 그렇죠. 이제 처음에는 무조건 다 맞, 맞추, 맞추니까 뭐 적정선에 맞춰서 이제 다 그 임대를 놔드리고, 지금 뭐 실질적으로 전세가 좀 잘 안 돌잖아요, 너무.
네네. 네.
근데 이제 월세 보증금 뭐 천만 원 정도 놓는 걸로 해서 놓으면 제가 볼 때는 리모델링이기 때문에 건축비가 많이 안 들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거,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시면 전세 없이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임대 사업을 제가 봤을 때는.
네네네. 음. 그렇죠. 어찌 보면 리모델링 건물의 장점이 이제 매매가가 조금 저렴하다 보니까 그러면 그 간극이 신축과는 이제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서 예, 그 갭을 메꿀 수 있는 원래 전세가 없고 이제 월세로만 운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또 알겠습니다. 그러면 리모델링 건물에 대해서는 그런 게 조금 많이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천십 년 준공이다 보니까 신축보다는 연차가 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하자 보수가 어느 정도를 책임져 주실 수 있는지.
근데 이제 뭐 건물 상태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이제 연수가 있으면은 또 어떤 부분이 잘못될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어차피 서, 뭐 설비 설비에 관련된 부분, 뭐 수도, 수도라던가 이런 부분을 손을 이제 봐서 이제 하게 되면 다 전체적으로 보면 훨씬 낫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암만 해도. 네, 그렇게 하게 되면 훨씬 나은데 제가 볼 때는 상태가 뭐 괜찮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하자 보수는 기본적으로 뭐 누수라든가 뭐 곰팡이라든가 뭐 설비에 관련된 부분 이런 것들은 뭐 기본 오 년은 봐드려야죠, 무조건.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네. 네네.
예.
아, 오 년.
예.
음, 음.
오 년 봐드리고 뭐 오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이제 제가 당연히 봐야 되는 거겠죠.
네. 네.
제가 어느 정도 예, 봐, 봐서 끝까지 이제 가, 책임을 지는 방향으로 해야죠.
음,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로 하, 하기로 하고요.
예.
뭐 혹시라도 뭐 개인적인 건물이 있을 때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시는 분들도 또 도급을 해서 해주시는 거잖아요, 또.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제 저번에 영상 뭐 찍었을 때처럼 이제 뭐 답답하시고 그런 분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예. 예.
또 새, 새도 안 나가든가 아니면 뭐 또 뭐 그 집안에 하자가, 그 건물에 하자가 많이 있어가지고 막 난감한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아, 임대가 안 나가서, 예. 네네네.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물어보시면 이제 또 그 제가 소개시켜 드릴, 드릴 수도 있거든요.
예. 네.
또 잘하시, 잘하시는 분들을 해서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고 직접 봐서 이제 해도 잡아드릴 수도 있으니까 혹시 뭐 그런 거 이제 뭐 답답하신 분들은 또 연락 한번 주시면 또 상담도 해드리니까 예, 그렇게 한번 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고 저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 들어온 집 시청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또는지 시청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예.